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간절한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어느 책에서 북미 인디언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그 전설을 각색한 이야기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옛날 어느 나라에 한 마을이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마음속에 어, 흰 늑대와 검은 늑대 두 마리를 키웠다고 합니다. 어, 하얀 늑대는 이해와 용서를 먹고 자라나고 검은 늑대는 어, 질투와 분노를 먹고 자라났다고 합니다. 이 늑대들이 새끼일 때는 그럭저럭 이렇게 잘 어울리면서 이렇게 잘 지냈는데 몸짓이, 몸집이 커지면서 사이가 틀어지기 시작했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검은 늑대가 흰 늑대를 공격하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흰 늑대의 반격도 만만치 않게 그렇게 치열한 전쟁 같은 그러한 어, 모습, 그러한 상태, 뭐 그러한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한번 상상해 보시죠. 어, 만약에 그렇게 검은 늑대 또 흰 늑대가 마음속에서 그렇게 막 치열하게 싸우고 있을 때 과연 누가 승자일까요? 따단. <laughs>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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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laughs> 초가 지나가네요. <laughs> 에? 에? 흰 늑대? 힘센 늑대? 어, 거의 비슷합니다. 예. 어떤 늑대가 승리했느냐? 대, 답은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먹이를 더 많이 먹고 어, 자란 늑대가 결국은 승리했다, 아, 살아남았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늑대가 어, 자라고 있으십니까? 어, 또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는 어떤 늑대가 자라고 있을까요? 어, 이해와 용서를 먹고 사는 흰 늑대가 자라고 있을까요? 아니면 어, 시기심과 노여움 또는 질투, 어, 분쟁 뭐 이러한 것을 먹고 사는 검은 늑대가 자라고 있을까요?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에는 정말 공격하지 않고 오히려 공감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 육십이 년경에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어, 그가 삼 년간 직접 양육해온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한 가지를 권면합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권면이었죠.
특히 바울은 이 권면을 아주 무겁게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면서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아멘. 저와 여러분은 복음의 일꾼으로 어, 또는 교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멘. 네. <laughs> 네. 하나님의 일꾼으로 저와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 부르심이 목사인 저만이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도 다 동일하게 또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일꾼으로 그리고 교회의 일꾼으로. 그러니 그 부르심에 바울은 뭐라고 권면합니까? 합당하게 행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부르심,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이 합당하게 행하는 것, 이게 과연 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부르신 기준 또는 어, 목적에 일치하는 삶을 살라라는 거예요. 그게 합당인 것이죠. 그러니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라는 것은 그 부르심의 기준과 목적에 맞는 삶을 살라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멘이시죠. 그렇다면 그 부르심의 기준과 목적이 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의 기준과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시 말해 우리 모두는 복음의 일꾼으로 그리고 교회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가 부름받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란 우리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인 거죠. 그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됨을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됨을 지킬 수 있을까? 그것은 그 하나, 하나됨의 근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됨의 근거를 확인하는 것. 다시 말해 우리가 왜 하나냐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왜 하나냐는 거예요. 그것을 알면 하나됨을 지킬 수밖에 없게 되는 거겠죠. 그 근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하나됨의 근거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됨의 근거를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우리가 왜 하나됨이냐? 그 일곱 가지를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서부제일교회 공동체의 지체로 불러주신 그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저와 여러분이 이 서부제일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 일곱 가지가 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어, 한 몸이란 첫 번째 사 절에 한 몸, 한 성령, 한 소망. 그리고 오 절에선 한 주님, 한 믿음, 한 세례. 그리고 마지막 육 절은 한 하나님. 이 일곱 가지죠. 차근차근 한번 살펴볼게요. 한 몸, 이게 뭘까? 각각의 지체들이 모여서 이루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죠. 즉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각각의 지체. 그러면 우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한 성령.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믿으시죠? 아멘. 그러면 제 안에 계신 성령님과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다른 분일까요? 같은 분일까요? 같은 분, 한 성령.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다라는 것이죠. <laughs> 감사합니다. 안 넘어갈 뻔했는데 권사님 때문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한 소망. 세 번째 소망. 우리에게는 동일한 한 가지 소망이 있어요. 뭐죠? 바로 영원한 구원, 천국. 우리의 모두의 동일한 소망, 한 소망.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 또 다음 한 주님. 이건 너무 중요하죠. 우리의 구세주, 우리를 우리의 구주는 오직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우리는 그 한 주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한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 다음 보세요. 한 믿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이거 아멘 안 하시면 신천지예요. 네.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 네. 우리의 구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믿으시죠? 예, 다행이에요. 여기 신천지 없어. 예, 다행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우리의 주님으로만 고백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통치자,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분만을 믿기로 또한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라는 거예요. 한 믿음, 그리고 한 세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는 자들이 외적인 고백으로 또 이런 공개적인 고백과 함께 받는 게 뭐죠? 세례, 세례. 그러므로 세례도 하나인 것이죠. 우리는 모두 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세례를 통해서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근거, 한 하나님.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아멘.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하나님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과 견줄 만한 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죠? 육 절 말씀은 특별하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그분만이 만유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만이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최고의 존재이시며 유일한 주권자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초월자이시기도 하시죠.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친밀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셔요. 그리고 그분은 만유와 함께 계시며 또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유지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바로 한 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인 거예요. 이 일곱 가지 근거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 되, 하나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일곱 가지 근거를 다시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사 절, 한 몸, 한 성령, 한 소망. 바로 이것의 초점은 성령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한 성령님의 역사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속해서 한 몸이 되어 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의 초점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오 절의 초점은 무엇입니까? 한 주님, 한 믿음, 한 세례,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한 주님을 믿음으로 동일한 믿음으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된 표시로 동일한 신앙 고백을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 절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시죠.
마지막으로 육 절은 하나님, 즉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만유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아버지이세요. 즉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 한 아버지로 모시고 살게 되었어요. 같은 성령님, 같은 예수님, 같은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즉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또 한 가지로 초점을 맞출 수가 있겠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요, 성령님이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 성령님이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이 세 분은 또 궁극적으로 한 분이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나됨의 근거는 너무나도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한 하나님, 바로 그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다라는 것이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분들은 각각 독립적인 분들이시지만 그분들은 동일하게 또 완전한 일치를 이루십니다. 그래서 그 본질에 있어서는 한 분이시죠. 그것처럼 교회 공동체는 각각의 다른 다양한 특성을 가진 지체들이 있지만 그 지체들 또한 통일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존재하시듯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신 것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 역시 다양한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각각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근거를 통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유기적인 통일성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인 거예요. 하나. 하나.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 하나님이, 이 하나됨이 중요할까요? 왜 바울이 이걸 이렇게까지 강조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한복음 십칠 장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에 있는 것 같이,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여기서 그들이다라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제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우리들이 하나가 되어. 자, 그런데 보세요. 하나가 된 걸로 끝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이어가시죠. 기도를 이어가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 다음 보세요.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하나가 됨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믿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이십삼 절인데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왜 하나가 되어야 하고 더 나아가 왜 하나가 된 것을 지켜야만 하는가? 그건 우리의 존재의 근본적인 목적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 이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하나됨을 통해 세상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 물론 예수님도 맞죠. 우리의 하나됨을 통해서, 교회의 하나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우리 교회로 하여금 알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존재의 목적 또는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복음이라면 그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어야만 이 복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 하나됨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의 그 사역 또는 하나님 나라의 그 역사, 비전, 복음의 다양한 많은 역사들, 이것이 우리의 하나됨이 없이는 세상의 설득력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삼 년 동안 직접 양육했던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권면하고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진 목적이 하나됨의 하나님의 복음이고 하나님의 나라니까 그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바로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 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일곱 가지 근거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하나가 됐으니 이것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됨, 하나됨을, 즉 하나됨을 계속 유지하라라는 것이죠. 그래야 세상의 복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교회를 통해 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된 우리는 교회의 하나됨이라고 하는 이 통일성을 깨뜨리고 분열케 하고 혼란케 하고 당을 지으려고 하고 하는 그 모든 시도, 시도들로부터 우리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됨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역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일곱 가지의 근거에 의해서, 아니 한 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하나됨을 우리는 이제부터 힘써 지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됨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고 또한 알 수 있고 더 나아가선 믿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하나됨의 인식을 갖고 우리 공동체가 하나다라는 이 인식을 갖고 그 하나됨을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됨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요것은 다음 주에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다음 주에 또 뵈야 되겠죠. 다음 주에 뵈요. 왜냐하면 이것도 아, 한 삼십 분 이상 해야 돼요. 지금 이십 분 했는데 예. 더 할까요? 삼십 분 정도 더 할까요? 아, 마음은, 마음으로는 원이로되 눈빛은 끝내자라는 눈빛이신 것 같아서 저는 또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순종합니다. 다음 주에 해드릴게요. 결론의 말씀을 드릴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아멘이시죠? 어, 징벌의 절반은 예수님이 지시고 나머지 절반은 우리 보러 담당해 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완전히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죠. 그분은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대신 죄값을 홀로 다 치러 주셨어요.
얼마든지 그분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구원하실 수도 있었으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정말 아무런 능력도 없으신 것처럼 다 수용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등은 채찍에 찢기셨어요. 이마엔 가시관으로 찔리셨죠. 손과 발은 대못으로 뚫리셨어요. 옆구리에는 창에 찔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쏟아내셨어요. 뿐만 아니라 쓰라린 배신도 경험하셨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열광했던 그 유대인들이 어느 순간 돌변하여 강도였던 바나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그 소리를 주님은 다 들으셨어요. 사랑했던 제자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이 팔리셨죠. 죽도록 따르겠다라고 말했던 그 소위 말하는 소위 말하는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저주까지 했죠. 함께 따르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있어 가장 큰 아픔, 고통은 영원 전부터 함께 하셨던 그분과의 단절이죠. 마지막 순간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을 버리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받으셨어요. 그 단절과 버림의 아픔, 그 채찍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은 용서해 주셨고 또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요, 그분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사역, 그 복음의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명, 약속하셨죠. 세상 끝날까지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이제 그 하나됨을 통해 하나님은 그 복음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은혜와 이 사랑을 믿는다면 이제 한 마음으로 한 비전을 위해 서로의 손을 붙잡고 새로운 교회의 역사를 만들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하나됨의, 하나됨의 근거를 확인하십시오. 그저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여기에 목숨을 걸을 필요는 없어요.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목숨 걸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됨을 믿으십시오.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인생을 살아왔어요. 배경이 다르고요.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요. 조건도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하나님, 한 예수님, 한 성령님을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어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 그 하나됨을 확신하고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킴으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일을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됨을 힘써 지키십시오. 때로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겠죠. 마치 예수님처럼. 때로는 다 그 채찍도 그 모욕도 수치도 다 받아들여야 되겠죠. 예수님처럼. 그래야 하나 될 수 있다면 기꺼이 그래야 되겠죠. 말로만 주님을 닮겠습니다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그래야 되겠죠. 내 힘으로 될까요? 내가 내 의지로 내가 그 모욕, 그 십자가의 길, 그 가시밭길 걸어가리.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이런다고 갈 수 있냐라는 거죠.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겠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정말 나의 존재 목적이 분명해진다면 이것도 구해야 되겠지만 이것을 더 많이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는 거라면 이 일을 위해 힘써야 되겠죠. 여기에 많은 헌신이 필요할 수도 있고 내 것을 드려야 될 때도 있겠죠. 시간을 드린다거나 몸을 드린다거나 그래야 될 수도 있겠죠. 힘써 지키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힘써 지키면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